이게 뭐야? 그러니까 여기다가 카드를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, 그쵸? 오, 뭐야? 야, 뭔가 아, 이렇게 이렇게 뽑는 거야? 일반. 아, 수입이 십 퍼센트 증가한다고? 아, 이게 그 특정 식물이나 뭐 특정 brainrot, 그 다음에 무기 데미지 막 이런 게 올라가는구나. 에픽. 근데 여러분들 그 카드팩 인벤토리 없으면 저도 몰라요. 오, 잠깐 뭐야 이거! 야! 뭐가 떴다! 야, 이거 도파민 터진다 이거! 잠깐만! 가자! 오! 모든 brainrot의 수입이 십오 퍼센트 증가한다? 아, 이게 샤이니가 뜬 거야? 맞네. 카드팩. 가자, 가자. 아, 근데 이미 여기서 갈리네, 그쵸? 여기서 빛나지 않으면은 별로 그렇게 좋은 게 안 뜨는 거네. 그러니까 의미 없는 거지. 카드팩을 업데이트한다고 뿌린 걸 받긴 했는데요. 상점에서 살 수 있겠... 아, 왜 이렇게 비싸? 잠깐만, 시크릿 카드가 영 점 영오 퍼센트야? 사람이... 아, 여러분들 제가 이거 원래 좀 모아서 깔라 그랬는데 방금 그 <laughs> 움직이다가 잘못 눌러서. 가자! 어, 잠깐만. 근데 아까 빛난 게 어. 아유, 여러분들 이거 에픽. 아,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그 일반 팩하고 좀 다르잖아요? 일반 팩은 까면요 이렇게 팔... 어, 뭐야? 잠깐만. 이거 에픽인가? 이 색깔이면? 맞네요, 여러분들. 이 색깔이 에픽 나오는 거네. 주변 아무것도 없으면은 뭐 꽝이고, 아까는 보라색이었잖아요. 그럼 에픽 나오는 거고. 상점에 보면요, 지금 이거 있죠. 근데 이거를 무과금들도 얻을 수가 있는데 정원 가서요, 중앙 섬으로 이동을 하면은 이 일 캐가 있거든요. 요걸 깨면은 하루에 한 개씩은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뭐 일일 보상으로 매일 하나씩 얻어서 까보면 그래도 좀 좋은 거 나오지 않을까요? 아, 근데 여러분들 이거 카드팩 까보니까 너무 재밌는데요. 아니, 오랜만에 이거 있죠? 이거 로벅스로 지르고 싶은 마음이 들 정도로 지금 고민이 돼요. 자, 그럼 오늘 일 캐를 해서 얻은 빛나는 카드팩 한 개, 그리고 여기서 미션에서 얻은 기본 카드팩 두 개 까봅시다. 아참, 퀘스트를 짧게 설명하면은 여기는 필요로 하는 brainrot을 직접 잡아서 이렇게 넣으면 되고, 여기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 이 brainrot 있죠? 이거 잡기만 하면은 퀘스트 성공이에요. 자, 기본 카드팩 두 개부터. 빛나라! 제발! 어, 잠깐만. 이거, 아, 근데 이거 레어 색깔인가? 아, 레어네, 레어. 빛나라! 제발! 빛나! 아, 에픽. 까비. 뭐가 뜨는지 봅시다. 동결필드? 아, 이거 별로 안 좋아요. 가 아니라, 어, 이거 좋아요, 여러분들. 이 얼려주는 범위하고요, 이 오 초라는 시간이 엄청 길기 때문에 이거 제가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잠깐만, 이거 두 장 나왔어? 여기서 잘 뜨면은 현질 안 해도 된다. 가자!
아, 레어. <laughs> 야, 기본 카드 팩보다 못하면 어떡해. 아, 이건 진짜 별로 안 좋습니다. 근데 현질을 많이 할 건 아니고 딱 열 팩 이거 한번 사보고. 근데 여러분들 현질할 필요 없어요. 오른쪽에 보라색 등급 있죠, 에픽. 저 어제 오늘 무료 팩으로요. 지금 설치된 거 두 개, 설치 안 한 거 두 개 있어서 네 개 있고, 여기 샤이니도 있어. 아니, 나는 좀 보여주고 싶어서 이 에픽 등급 이상 전설이라고 해야 돼? 저는 호기심에 해보는 거니까 여러분들 무리하지 마세요. 일단 저질러버려! 아, 내 로벅스. 초반에 빛나라! 보라색 말고 노란색! 아, 식물 광란 뭐 이게 나왔네요. 제발! 빛나라! 어, 야, 이거 로벅스 주고 산 건데 자꾸 레어가 나오면 어떡해! 네, 별로 안 좋은 거 나왔습니다. 아직 기회는 많아요. 가겠습니다. 빛나라! 아, 에픽? 아, 근데 에픽까지는 그래도 좋은 게 많아가지고 한번 봅시다. 아, 근데 에픽도 좀 샤이니가 떠야 좋은데. 어? 이거 처음 보는 건데? 어, 이거 데미지 관련이니까 뭐 보스 잡을 때 좋긴 하겠네요. 아니면 휴즈나? 빛나! 어! 야! 잠깐만! 이거 샤이니인가? 그 위에 등급은 노란색으로 나오겠지? 어, 그래 나쁘지 않아요. 에픽이 빛날 수도 있고, 그쵸? 이거 아니고. 아. <laughs> 똥이 빛나면 <laughs> 빛나는 똥이 되나? 아, 까비. 아, 그래도 뭔가 순간 도파민 터졌습니다. 가자! 빛나! 아, 이거 레어 좀 안 나왔으면 좋겠는데. 자, 가자. 빛나라! 야, 일단 샤이니 아이 좋습니다. 자, 좋아요. 가자! 에픽이 빛나라. 어, 왜? 어, 근데 해바라기는 <laughs> 해바라기 안 쓴다고요. 잠깐, 이건가? 오, 야, 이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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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다. 체인 라이트닝. 그 번개 치는 거. 어, 일단은 나쁘지 않아요, 이 정도면. 자, 어느덧 네 개만이 남았습니다. 가자. 빛나! 에이, 꽝. 가자, 빛나! 야, 잃어버리는데? 자, 두 장! 빛나! 아, 샤이니인데. <laughs> uncommon이나 common shiny는 딱히 필요가 없는데요. 어, 잠깐만. 아, 근데 이거 전설 등장할 확률을 올려주는 거는 아, 좀 필요가 없는데요. 갑니다. 마지막! 어, 잠깐, 샤이니 떴다. 어, 일반. 일반. 어, 잠깐만. 어, 이거는요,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자, 에픽 떴습니다. 오, 이거 에픽도 나쁘지 않은데? 전설! 뭐야! 얼어붙은 폭발. 이게 전설 등급이긴 한데 이게 조건이 붙잖아요? 얼어붙은 brainrot이 초당 천의 피해를 받는다. 그럼 얘를 잘 쓸 거면요, 얼려야 되잖아요. 그럼 제가 아까 처음에 뽑았던 이거 있죠, 동결필드. 요걸 같이 써주면 됩니다. 그러면은 아마 엄청날 거예요. 자, 이렇게 얼려주고 지금 천댐이 들어갔죠, 초당. 야, 이거 잠깐만 미쳤는데? 근데 이 동결필드가요, 오십 번 처치 시 오 초 동안 동결을 해주는 거잖아요? 근데 얼어붙은 폭발은 일단 얼리기만 하면 돼. 그러면 그냥 이걸로 계속 얼려주면은 데미지가 계속 들어가는 거야. 그냥 천씩. 이거 보스 잡을 때 개꿀인데요? 봐봐, 천씩 계속 들어가잖아. 아니면은 이 서리우탄 있죠? 이거 계속 보스한테 던져주면은 그냥 계속 잡는 거야. 천씩. 이거 봐. 근데 이 얼리는 조건이요, 뭐 카드로도 할 수도 있고, 아니면 기어샵에서 서리우탄이나 서리분사기 사가지고 휴즈나 보스 나왔을 때 그냥 던지면 되기 때문에 오, 그렇게 조건도 어렵지 않고 어, 진짜 좋은데요 이거? 자, 아무튼 여러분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, 참 다행인 게 뭔지 아세요? 그래도 내 로벅스가 <laughs> 너무 헛되이 쓰이지 않았다는 거.